공약 하나 하겠습니다. 오늘 바카리네 66회 가지고 있으니까 70회 내에 바카리네를 뽑는다. 트오세 욕을 이번 주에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오랜만에 가디스 뽑기가 돌아왔네요. 별사탕 아이 바카리네라고. 자, 또 이런 바카리네 모양의 그런 인형이 나왔습니다. 바카리네가 아니고요. 바카리네를 본뜬 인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일단 광역딜 이런 게 좀 있고 가보겠습니다. 별사탕 아이 바카리네. <laughs> 과연 몇 번 만에 뽑을 수 있을까? 티켓은 현재 66개, 골드 4,300원, 다이아 2,300. 가보겠습니다. 아! 안 떴어.
어? 이건
이번에는 지금 지난번과 같은 운이 시작부터 좀 따라주진 않고 있고요. 잠깐만, 노래 좀 꺼봐. 노래 좀 꺼봐. 집중이 안 돼. 집중이 안 되니까 노래 좀 잠깐 끌게요. 가자. 아! 자, 네 번째. 이번에 다섯 번째입니다. 오! 나왔다! 나왔다. 바로 갑니다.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
바로 간다.
굉장한 분이 오셨어요.
바로 간다. 어? 뭐야? 뭐야?
어? 뭔가 달라요.
아!
이건 내가 게으르다는 소문이 있어?
어? 또 떴다. 또 떴다. 또 떴다. 또 떴다. 바로 간다. 바로 간다.
새로운 동료가 오셨어요. 든든하네요.
어? 아니라고? 뭐야? 뜬 거 아니었어? 어? 뭐야?
어? 착각했네요, 제가? <laughs> 제가 착각했군요. 소리 안 났다고? 그래. 이 소리가 아니었어. 이 소리가 아니야.
뭔가 달라요.
자, 이제 250씩 골드가 녹아내립니다. 왔다. 왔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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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
제발.
대장한 오셨어요.
제발. 뭐야. 뭐야. 아!
이건
아.
한 발 한 발에 혼을 담아내는 거야. 어쩌면 그 한 발이 운명을 바꿔놓을지도 모르거든.
자, 아말리아 블랙. <coughs> 이젠 나와야 된다. 이젠 나와야 된다.
뭔가 달라요.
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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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내가 만든 인형들이랑 신나게 너도 같이 놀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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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소리 안 나지 않았어? 어? <laughs> 아니, 뭐야. <laughs> 아니, 소리 안 나지 않았어요? 어. 아니, 여기서 팅으로 나오네, 팅으로? 와, 뭐야, 이거? 아니, 소리 안 나지 않았어요? <laughs> 한 번만 더 뽑아서, 이거 100개니까 이거 하나만 더 뽑자. 어? 또 나왔어. 설마? 설마 여기서? 설마 여기서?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
아니, 근데 아까 소리 안 났잖아, 그지? 소리 안 났는데? 소리 안 났는데 거기서 나왔네?
아무리 많은 적에게 피해를 준다 한들 쓰러뜨리지 못하면 의미가 없죠. 그렇지 않습니까?
와, 나 진짜, 난 안 떴다고 생각하고 그냥 스킵했잖아, 내가.
자, 좋습니다. 일단은 요거까지 딱 교환을 해주고요. 네, 좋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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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좋습니다. 아, 그러게 아까 헬로우 20번만 빨리 나오지. 일주일 만에 방송 키니까 그냥 트오세 욕에 모터가 날렸네 그냥. 70번에 나오면 이번 주에 안 한다 그랬는데 90번에 나와서 트오세 1시간 욕했으니까 지금 가디스 뽑기를 한다면? 어! 어!
이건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? 굉장한 분이 오셨어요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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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? 어?
내가 만든 인형들이랑 신나게 놀 건데. 너도 같이 놀래?
와, 씨.
덤벼.
1시간 욕하니까 바로 주네. 아, 이게 진짜 된다고? 이게 된다고?